웹툰, 코믹스 장르를 넘나들며 재밌는 만화를 추천해드리는 채널 우투니입니다. 댓글로 추천을 원하시는 장르를 남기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. 서울을 양분하는 두 조폭회사의 두목들이 밀담짜리. 봉산 대표 구석동은 주은 대표 이용준에게 자식 농사 실패를 인정하며 부탁을 한 가지 합니다. 주은의 에이스 기석에게 구석동의 아들이 사장으로 있는 메인 레스토랑 매장 관리를 부탁하는 건데요. 조폭보스 삼 대 독자 망나니인 아들에게 기석이 관리를 들어간다면 사고가 나는 건 분명한 일인데도 두 보스는 어떤 이해 관계가 맞았는지를 진행합니다. 다음날 저녁 레스토랑 더보스. 기석은 예정대로 레스토랑을 방문하여 봉산의 망나니 삼 대 독자 구준을 맞이합니다. 백종원님 뺨치는 솔루션으로 레스토랑을 지휘하는 기석에게 불편함을 느낀 구준은 서열을 잡으려 시도하지만 역으로 참교육을 당해버리고 맙니다. 망신을 참을 수 없는 구준은 복수심이 불타는데요. 그날 저녁 기석은 친형인 기준과 통화를 합니다. 이번 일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준비하는 기석. 형과 주점을 차릴 생각은 불안한 클리셰였을까요? 떠나기 전 고양이 밥을 주러 나온 기석의 뒤로 괴한들이 습격합니다. 다음날 동생의 시신을 맞이하는 기준. 처참한 시신을 보며 상처를 하나씩 확인하고 그날의 싸움을 짐작합니다. 지금은 절름발이인 기준은 사실 수년 전 싸움 하나로 모든 것을 뒤바꾸었던 대한민국 전국 넘버원이었는데요. 동생의 죽음을 차갑게 맞이하고 기준이 지금부터 동생의 죽음에 관련된 사람들을 찾아갑니다. 과연 절름발이가 된 기준이 조폭들을 상대로 동생의 복수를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이 웹툰의 이름은 광장입니다. 특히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느와르 장르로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남자들의 의리와 빌런들을 시원하게 정리하는 기준이라는 먼치킨의 복수극을 잘 담았습니다. 광장이라는 작품은 용두용미에 가장 잘 어울리는 웹툰이 아닐까 합니다. 완결되자마자 많은 팬들이 아쉬워하며 드라마 혹은 영화 제작을 외쳤는데요. 좋은 소식으로 이십오 년 우리 기준이 형이 소지섭 배우님으로 확정. 넷플릭스 제작이 이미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드라마 출시 전에 웹툰 광장 정주행 한번 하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만날게요. 슈.